등 통증은 매년 수많은 의학 전문가를 만들어내는 건강 문제 중 하나이다. 자세가 나쁜 것이 등이 등 통증의 원인 중 하나이지만 척추 하부 구조상의 자극 혹은 손상이 원인일 수도 있다. 특히 요통은 등 아랫부분의 뻣뻣함 및 긴장감을 말하며 찌르는 듯한 통증이나 아린감이 동반될 수 있다. 요통이 있는 사람은 몸을 움직일 때 불편함, 어려움을 느낀다. 증상이 악화되면서 몸을 잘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많다. 등 통증의 8가지 의학적 원인. 일반적으로 등 통증은 가볍고 간헐적으로 나타나긴 하지만 치료법을 파악하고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원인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. 오늘은 이 글에서는 결코 그냥 간과하지 않아야 할 등 통증의 8가지 의학적인 원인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한다. 1. 요추 골관절염 및 퇴행성 질환은 척추의 안정 유지장치 역할을 하는 척추 추간판에 영향을 미친다. 이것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통증, 뻣뻣함, 특정한 움직임에 어려움을 유발한다. 이 질환은 보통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마모되거나 손상되는 것 때문에 생긴다. 하지만 외상이나 과도한 활동으로 인해 생기기도 한다. 근육 염좌. 허리의 근육이나 인대를 늘리는 것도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. 이것은 척추의 불안정 및 특정한 자세의 유지에 있어 어려움을 유발한다. 일반적으로 고강도의 운동이나 스포츠에 있어서 갑작스럽고 반복적인 움직임으로 인해 생긴다. 과체중이나 기타 다른 질병도 원인이 될 수 있다. 근육 경련. 대부분의 경우 요통은 근육 문제 때문이다. 근육 경련이 있으면 근육이 경직되게 만들어 염증 및 통증으로 이어진다. 이런 부상은 몸을 잘못 움직였거나 나쁜 자세로 생활했을 때 생긴다. 4. 요추 간판 탈출증. 추간판 탈출증이나 골증식체과 같은 추간판병으로 알려진 문제들도 허리 부분의 지속적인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. 이런 퇴행성 질환은 자극, 통증 및 고강도의 스포츠를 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다. 일반적으로 아침에 일어나거나 오랫동안 앉아있을 때 증상이 더 악화된다. 게다가 신경에 압박이 갈 경우 통증이 다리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. 5.
근육쇠약. 근육쇠약은 신체적 활동, 식습관 불량 혹은 기타 건강에 좋지 않은 습관 때문에 생길 수 있다. 이것은 척추 및 관절이 안정성 및 지지 능력을 잃게 만든다. 그 결과 해당 부위에 염좌가 생기면서 통증이 허리에서 팔다리까지 퍼질 수도 있다. 6. 여성 생식기 질환. 여성 생식기에 영향을 미치는 질환들도 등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것은 간헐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. 이것은 자궁 수축이 일어나는 기간 및 생리 중 경련 통증이 나타날 때 자주 생긴다. 자궁 내막증이나 방광감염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다. 통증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며 골반에서 허리까지 아프면 병원에 가보는 게 좋다. 7. 위장 및 장 질환. 대부분의 사람들은 등 통증을 척추 때문이라고 생각한다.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이것이 소화기 질환의 경고 신호일 수도 있다. 위궤양, 직장통 및 변비도 모두 요통을 유발할 수 있는 질환이다. 8. 신장질환. 신장질환도 요통의 잠재 원인으로 고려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. 이것이 유일한 증상은 아닐 수 있지만 보통은 문제가 악화될 때 나타난다. 통증은 옆구리 및 허리 중앙에서 두드러지며 신장 결석이나 요로 감염이 있을 때 주로 나타난다. 다른 증상으로는 소변의 색깔 및 냄새 변화, 미열, 혹은 소변 볼 때 따가움 등이다. 요통이 있는가? 건강 상태 및 자세가 좋은데도 이런 증상의 원인이 있다면 정확한 진단을 위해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한다. 항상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는 있지만 근원적으로 더 큰 문제가 있는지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다.